안녕하세요. 나길그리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심플하고 간단하게 선과 면을 사용해서 저의 강아지 스롱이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굉장히 쉬운 그림이거든요. 오늘 아마 금방 끝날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어, 처음 오일파스텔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선 그리는 것과 면을 간단하게 그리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밑 스케치는 제가 먼저 미리 좀 해놨고요. 두 가지 색 칼라, 라인 선 칼라, 그 다음에 저는 요거는 요 배경색은 요 색으로 할 거예요. 이백이십칠 번. 음, 라인선은 요걸로 할 겁니다. 이백십일 번. 요 두 가지 컬러로 이 저희 집 강아지 스롱이를 그릴 거고요. 아, 요 밑에는 음, 배경색부터 이백오 번, 이백육십이 번. 라인을 그릴 때 요 이렇게 끝부분 보이시나요? 요, 요런 각진 부분으로 그려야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가 뭉툭하신 분은 이 끝부분 뒤로 그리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뒤를 잘라서 그릴게요. 우와, 너무 많이 벗겨지는데. 요렇게 여기 끝부분으로 그림을 그릴 겁니다. 저희 집 강아지는 다섯 살이고요. 음, 정확히 따지면 오 년 사 개월 정도 됐어요. 푸들. 색은 그 밤색. 전에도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강아지를 키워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냥 엄마가 밖에서 키우는 강아지였고 집안에서 이렇게 같이 살면서 키우는 강아지는 저희 강아지가 처음인 거죠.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이 엄청 반대하시고 싫어하셨거든요. 저보고 가서 <laughs> 바꿔오라고, 도로 갖다 주라고 그러셨었는데 나중에는 더 좋아하셨어요. 지금도 강아지가 할머니를 제일 좋아하고, 아, 물론 제가 다 케어하니까 저를 많이 좋아하는데 그래도 할머니에 대한 애교가 많아요. 할머니가 오시면 제 말을 잘 안 듣는 경향이 있어요. 버티는 거죠. 이 끝부분으로 그려야 이 라인선이 얇게 잘 나오거든요. 그냥 그리면은 이게 아무래도 오일 파스텔이다 보니까 뭉툭한 선이 나와요. 지금도 보시면 뭐 그렇게 썩 날렵한 선들은 아니죠. 하지만 그거 나름대로의 매력이 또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포즈는 저희 강아지가 산책하면서 대변을 보는 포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강아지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강아지 엉덩이만 봐도 사실 귀엽고요. 강아지 똥꼬도 너무 귀엽거든요. 그건 안 키워보신 분들은 좀 잘 모르실 것 같긴 해요. 자, 이 라인은 끝났어요. 아, 위에를 칠해볼 거예요. 바탕색을 칠해볼게요. 이백이십칠. 아, 이게 약간 포스터처럼 깔끔하게 그려야 되는 거라 좀 깔끔한 여백이 많이 살아있으면 좋거든요. 깔끔한 여백을 지저분하지 않게 아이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외곽을 좀 하고요. 어, 좀 여기다 좀 말풍선 같은 걸 하나 그리고 싶어요. 우리 슬옹이가 무슨 생각을 할까? 아, 배경을 채울 때는 이렇게 다 선과 선을 일 대일로 메꾸지 않고 남겨둘 겁니다. 저번에 제가 꽃 그릴 때도 그렇게 했죠. 아, 웬만하면 파란색에, 아니, 보라색에 닿지 않도록. 아, 자꾸 닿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저희 강아지 이름은 슬옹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슬옹. 그 한글 이름이거든요. 슬옹, 슬기롭고 옹골찬이라는 뜻, 뜻을 가진 한글 이름인데 너무 사람 이름 같죠. 발음하다 보면 슬옹인데 슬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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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음이 되긴 해요. 그 가수 이름이 슬옹이, 슬옹이 있더라고요. 임슬옹. 그걸 저희, 저는 다 짓고 나서 한참 지나서야 알았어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그 가수를 몰랐던 건 아닌데 그 가수의 이름이 그 슬옹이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뭐 어쨌든 저희 강아지 이름은 슬옹입니다. 제가 강아지 그림을 우리 슬옹이를 예쁘게 좀 그려줘야 되는데 맨날 좀 잘 예쁘게 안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인스타에 한번 슬옹이를 좀 예쁘게 그려서 올려봐야 되겠어요. 이거는 좀 간단하게 그린 포스트 같은 느낌이고 인스타에 똑같은 그림을 올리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이건 제가 토요일날 영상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오늘은 슬옹이를 좀 그려서 올려볼게요. 맨날 좀 실패했는데 아, 오늘은 실패를 안 하고 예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찌꺼기가 잘 나와요. 그럼 이렇게 뭉개주시, 뭉개주셔도 되고 제거해 주셔도 되고. 짜잔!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좀 마음에 들던데? 아, 우리 슬옹이가 산책 나와서 너무 좋다고 저한테 핑크 하트를 보낼 거예요. 핑크 하트, 산책 나와서 좋아요. 응가해서 좋아요. 핑크 하트. 핑크 하트 색깔도 넣어줄까? 이백육십 번. 괜찮지 않나요? 전 재밌어요. 여러분도 한번 재밌게 해보세요. 이 재료가 정말 재밌거든요. 저희 슬옹이는 제가 그림 그릴 때는 방해를 잘 안 해요. 착하죠? 지금 소파에서 자고 있어요. 방금 전에 제 옆에서 자고 있었는데 제가 자꾸 움직이니까 소파로 나갔어요. 시끄러운가 봐요. 아, 저번 주에 오일파스텔의 장점에 대해서 주저리주저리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빨리 돌리느냐고 그냥 없애버렸거든요. 편집해버렸거든요. 오일파스텔은 음, 일단 준비물이 너무 간단해요. 오일파스텔하고 종이만 있으면 되거든요. 아, 물티슈? 그 정도만 있으면 사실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뭐 나중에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뭐 면봉이라든지 뭐 칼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어야, 있어야 되긴 하지만 그게 사실 꼭 필수품은 아니거든요. 손으로 브랜딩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저도 수채화랑 아크릴 물감이랑 뭐 색연필이랑, 아, 물론 색연필도 되게 간단한 소재이긴 해요. 근데 약간 이렇게 꾸덕꾸덕한 저는 유화 느낌이 약간 좋거든요. 근데 유화를 진짜로 그리려고 하면 너무 재료가 많잖아요. 음, 수채화만 할래도 물통 필요하고 붓 호수별로 있어야 되고 팔레트 필요하고 물감 짜놔야 되고, 그리고 그 물감이 덧칠하거나 이럴 때 사실 마르는 시간도 좀 있긴 하잖아요. 근데 이 오일 파스텔은 마르는 시간이 필요 없어요. 칠하고 바로 위에 덧칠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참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재료가 간편하고 마르는 시간이 필요 없고 그렇게 간단히 들인 시간에 비해서 그림이 좀 깊이감이 있어요. 그래서 다 그리고 나면 음, 완성작이 심도 있어 보여요. 들인 시간에 비해 작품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뭐 발색 또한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종이에 서걱서걱한 소리 들리세요? 이런, 이런 소리? 저 이게 너무 좋거든요. 이거, 이거 소리 들리세요? 저는 이렇게 서걱서걱 이 소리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 재료를 추천해드립니다. 한번 써보세요.
이 오일파스텔이 뭐 단점이라고 하면 다 그리고 났을 때 손에 묻어난다는 거? 음, 근데 연필화나 목탄화나 뭐 이런 것들도 작품이 완성되고 나도 손에 묻어나긴 하잖아요. 그래서 픽사티브 정착액을 뿌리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그거는 큰 단점이 아닌 것 같아요. 오랜 보관을 하고 싶을 땐 픽사티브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아크릴 물감이나 이런 것들도 보관, 보관을 오래 하기 위해선 정착액 뿌려주거든요. 그 닐스, 닐스칠을 해주거든요. 바니쉬, 무광 바니쉬, 유광 바니쉬 뭐 이렇게 바니쉬를 칠해주면 작품이 오래 가기 때문에 그런 걸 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은 음, 그게 큰 단점은 아니죠. 어, 얘가 찌꺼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다른 색깔에 비해서 이 주황색 계열이 굉장히 어떤 색깔 그런 게 있어요. 색깔별로 약간의 그 강도? 이 묽음, 묽음과 단단함 그거 있잖아요. 그게 좀 달라요. 특히 이 주황색이 더 묽은 것 같아요. 더 꾸덕꾸덕한 느낌을 많이 표현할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짠! 완성했어요. 아까 이공육 번 하트를 그려줄게요. 짜잔! <laughs> 끝났어요. 아이고, 이백육십 번이었어. 짠! 오늘은 간단히 빠르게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오일파스텔을 처음 접하시는 분이라면, 어, 아니면 처음 접하시지 않더라도 때로는 간단하고 쉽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으, 싶으시다면 이렇게 간단한 그림도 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나길그리였습니다.